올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8장 11절 말씀, 우리 믿음으로 선포할 때 올 한 해 하나님의 충만한 축복이 우리 성도와 가정들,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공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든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물 같을 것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흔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가장 위대한 단어, 그것이 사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가 불후의 명작인 안나 까레니나를 완성할 무렵 그는 작가로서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부와 명예와 그 모든 것을 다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의 내면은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왜 살아야 되는가? 허무주의와 공포에 매일 자살을 생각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절망 속에서 방황하던 그 톨스토이가 어느 날 이 러시아 민중들의 삶을 들여다보게 되는 것입니다. 가진 것 없고 고된 노동을 하면서도 그들의 얼굴에는요, 그 평온함이 있었던 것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톨스토이가 이런 것을 깨닫습니다. 아, 인생의 답은 머리로 생각하는 이상이 아니라 가슴으로 나누는 사랑과 실천 속에 있구나. 그 사랑의 실천이 인생의 답이라는 것을 결론을 짓고 나서 한 소설, 단편 소설을 짓게 되는데, 그때 만든 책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껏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자신의 나이만큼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살 것입니다. 근데 그 삶을 무엇으로 사시겠습니까? 오늘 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톨스토이는 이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든 문제의 발단은 미하엘이라는 천사를 통해서 시작되는데요. 이 미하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요. 방금 쌍둥이를 출산한 산모의 영혼을 하나님은 거두어 올라 라고 얘기했는데, 미하엘이 생각할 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저 쌍둥이가 부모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 불쌍해서 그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죄로 벌을 받아 땅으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이 미하엘이요, 6년 만에 그 쌍둥이를 다시 만나게 돼요. 그 버려졌던 쌍둥이, 그 부모가 그 아이를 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 쌍둥이인데 너무나 건강하게 성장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자초지종을 보니까 그 아이들을 불쌍히 여겼던 한 주변의 한 여성이 그 아이들을요, 자신의 자녀로 삼고 그 아이를 정성을 다해 사랑으로 키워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톨스토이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간은 스스로 걱정과 계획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에 의해 살아가도록 지음받았다.
그럼 이 말은요, 오늘 우리가 굶어 죽지 않고 또 추위에 떨지 않고 또 살아남을 수 있는 그 이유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가 노력해서 땀 흘렸기 때문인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부모님들 또 이웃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그 사랑에 빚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은 당연한 것이 없습니다. 누군가의 사랑의 희생 때문에 그 빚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톨스토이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책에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 할렐루야. 2026년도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사랑으로 살아내는 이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알버트 슈바이처는 인간에게는 행복을 위한 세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할 일이 있어야 돼요. 그럼 빈둥빈둥 노는 게 행복한 게 아닙니다. 뭔가 하나라도 일할 수 있는 거, 그 일이 있는 게 행복한 것이고, 두 번째는요, 바라는 것이 있어야 돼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아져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의 가정이 더 좋아져야 돼요. 우리 교회가 더 좋아져야 돼요. 그것을 바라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사랑할 대상이 있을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 누군가 나에게 사랑을 받을 때 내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할 대상이 있을 때 그 삶이 행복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신 이유가 뭔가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주신 이유가 뭔가요? 그것은 이 가정과 이 교회를 통해 사랑받으라는 것뿐만 아니라 사랑할 대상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 가족들을 사랑하고 교우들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영혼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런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할까요? 사랑은 어마어마한 위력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아멘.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이다. 여기서 이 제일이다라는 이 표현이요, 헬라어로 메가스라고 썼는데 이 메가스는요, 크다, 높다, 그리고 뛰어나다, 제일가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요, 바로 이 메가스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단어에서 파생된 영어 단어가 메가톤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위력을 나타낼 때 우리가 메가톤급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메가톤이라는 것은 아주 강력한 힘, 강력한 위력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6살짜리 꼬마 여자애가 그만 차에 깔렸어요. 아무도 손쓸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갑자기 엄마가 오더니 그 차를 번쩍 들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평상시 힘으로는요, 그런 힘을 엄마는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사랑하는 아이가 차에 깔려 있다는 것 때문에 그 사랑의 엄청난 위력이 여러분 발휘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마어마한 능력을 갖고 살기 원한다면 여러분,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손양원 목사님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1948년 여순 사건 당시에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만 그 두 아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한 사람에 의해서 총살을 당하게 되는데 하루아침에 이 손양원 목사님은요, 두 아들을 잃어버린 거예요. 얼마나 낙심이 될까요? 얼마나 슬플까요? 얼마나 인생이 좌절될까요? 나중에 그 여순 반란 사건이 잘 정리가 되고 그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사람이 붙잡히게 되었어요. 그가 이제 사형에 처하려고 그랬을 때 손양원 목사님은 당국에게 이런 요청을 합니다. 그 사람을 죽인다고 내 두 아들이 살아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제발 저 사람을 살려주시고 그 대신 제가 그 아들을 나의 양아들로 삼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죽인 아들을, 남자를 자기의 양아들로 삼겠다. 그 사랑으로 이 사람을 품어줬고요. 평생 그 양아들과 함께 살면서 또 양아들은 또 목회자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증거하는 도구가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랑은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는 사랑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오신 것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세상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도 됩니다. 한번 여러분의 이름을 넣고 한번 다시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박래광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사랑은 헬라어로 아가페라고 하는데, 이 아가페 사랑은요, 어마어마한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사랑이 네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연인끼리의 사랑을 에로스라고 얘기하고요. 또 친구와의 우정을 필리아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의 사랑을 스토르게라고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이 요한복음 3장에 나온 그 사랑은 아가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대 문학에 철학이라든지 시라든지 여러 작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작품에 에로스라는 단어가 나와요. 필리아라는 단어도 나옵니다. 스토르게라는 단어도 나와요. 그런데 세상의 그 어떤 문학에도 아가페라는 단어는 나오지 못합니다. 아가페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세상은 이 아가페의 사랑을 흉내낼 수도 없고, 이 세상은 아가페의 사랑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사랑이 바로 아가페 사랑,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어마어마한 사랑, 그 위대한 사랑이 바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우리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우리의 가치가 결정됩니다. 지금 내가 다니는 직장이 때론 내 가치가 되고, 내가 지금 아파트 몇 평에 사느냐가 내 인생의 가치가 되어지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가 우리의 가치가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치는요, 예수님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할까요? 사랑의 사이즈가 인생의 사이즈를 결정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버렸노라. 아멘.
네, 오늘 본문 11절에 바울은요, 어린아이를 버렸다라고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생각하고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어린아이처럼 살아갔던 그 모든 것을 버린 거예요. 왜? 장성했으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받는 것만 알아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린아이입니다. 영적으로 어린아이 사람은요, 세상의 성공, 큰 집, 큰 차가 제일인 줄 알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장성한 어른은요, 그렇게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그 사랑을 베풀고 그 사랑을 나누고 더 많은 사람들을 그 가슴으로 품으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기에 우리가 나이가 든다라는 것은 쇠퇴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랑의 그늘이 더 점점점 확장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한 해를 살았으면 작년보다 더 큰 사랑의 크기를 갖고 더 큰 사랑의 그늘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품어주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누구든지 쉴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나무 그늘이 되어주는 것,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사랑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4절과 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방금 읽은 이 말씀에 15가지 사랑의 요소가 나와요. 사랑이 뭐다? 사랑은 오래 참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은 온유한 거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거다. 이렇게 15가지 요소가 나옵니다. 저는 이 15가지 요소가 바로 우리의 마음의 심리적인 영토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품을 수 있는 사람의 수가 곧 내가 갖고 있는 영적인 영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 하나만 품고 살아가면요, 그 좁디좁은 그 방 안에 갇혀 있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품을 수 있는 사람, 이 15가지 요소를 갖추게 되면요, 더 많은 사람들을 품고 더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인생을 살아가기에 그 사람의 크기는요, 마치 세상처럼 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이를 든다라는 것은 점점 우리의 마음이 좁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든다는 것은 더 우리의 마음을 확장시키고 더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는 오늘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누구든지 와서 여러분의 가슴에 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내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비판하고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렇게 축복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그 믿음 가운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그늘이 되어서 늙어가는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과 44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이웃을 사랑하는데 원수를 사랑하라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은요, 우리의 사람의 크기랑 결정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한다 그러면 내 사랑의 크기는 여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부터 내 원수까지 사랑하면 내 사랑의 크기가 그만큼 커지게 되는 거예요. 원수를 향한 우리의 사랑이 내 인생의 크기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우리의 사랑의 크기가 원수까지 사랑하기를 원하고 계셔요. 오늘 그렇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사랑의 크기를 더 확대하고 여러분의 심리적인 영토가 더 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인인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더 많이 사랑하는 것 외에 다른 사랑의 치료 방법은 없다라는 그 명언을 남겼어요. 더 많이 사랑합시다. 작년보다 올해 더 많이 사랑합시다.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이 사랑합시다. 앞으로 우리의 삶이요, 더 많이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사랑하는 곳이에요. 교회는 미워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다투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시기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함부로 사람을 판단하고 함부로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허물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것, 그것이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좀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4절과 7절 말씀에 이 사랑 대신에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박래광은 오래 참고 박래광은 온유함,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아셨죠? 자, 여러분의 이름으로 큰 목소리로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김미강은 오래 참고, 김미강은 온유하며, 김미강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성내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김미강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김미강은 모든 것을 참으며, 김미강은 모든 것을 믿으며, 김미강은 모든 것을 바라며, 김미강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럼 매일 이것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사랑으로 충만하게 이 하루를 살아간다면 그 하루가 얼마나 멋진 하루가 될까요? 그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인생 전체가 이렇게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매일 선포하면서 박래강은 온유하며, 박래강은 오래 참고, 박래강은 시기하지 않고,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크기가 그 인생의 크기가 될 수 있다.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따를까요? 사랑만 하며 살겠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을 실천하는 종교입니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물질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한 영혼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기독교적인 삶입니다. 오늘부터 3박 4일 일정으로 필리핀 마닐라 바세코 지역으로 단기 선교팀이 출발합니다. 그럼 이들이 돈을 내고 또 오랜 시간 동안 훈련을 받고 또 3박 4일 일정 동안 휴가를 내어서 이렇게 선교를 가는 거 다른 거 아니죠. 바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사랑을 나눠주기 위해서 출발하는 거고, 그 사랑을 하는 것이 바로 선교의 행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사랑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미국의 유명한 교육학자인 레오 버스카 글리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오래전에 쓴 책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라는 이 책이 있는데 지금까지도 베스트셀러고요. 지금까지도 이것이 교재가 되어서 학교에서 이 교재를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이 책에서 이 레오 버스카 글리어가 자살방지위원회에 있었던 그 사건을 좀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살방지위원회에서 그가 근무하고 있는 동안에 하루 동안에 쉬지 않고 전화벨이 울린다는 거예요.
그 전화는 어떤 전화겠습니까? 나 죽고 싶다는 전화예요. 그 전화는 어떤 전화겠습니까? 누가 자살했다는 전화예요. 이 전화는 어떤 전화였겠습니까? 누가 죽어서 발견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 사무실에 앉아있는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으려고 하는지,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해서 발견되는지, 이 전화 소리를 듣고 이 교수님은요, 뭔가 단단히 어긋났고 대단히 잘못됐다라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어떤 결심을 내렸냐면, 만일 그 사랑한다는 말, 그 따뜻한 한마디를 해줬으면 과연 그렇게 자살을 했을까? 내가 그를 사랑으로 품어줬으면 주변에서 그런 사람이 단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이 그런 결정을 내렸을까? 근데 우리를 보니까 우리는 너무 조건적이라는 거예요. 조건적으로 사랑합니다. 머리가 좋아야 사랑해요. 어느 정도 부모의 기대치에 올라가야지 그를 사랑해 줍니다. 실수를 안 해야 사랑해 줍니다. 그렇게 우리는 조건적인 사랑인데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레오 버스카글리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간에게는 누구나 걱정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모든 인간에게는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인간의 삶은요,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근데 아무도 나를 걱정해주지 않을 때 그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도 자살을 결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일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주변에 내 문제를, 내 아픔을 걱정해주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레오 버스카글리어는요, 결혼 생활이란 이래야 합니다. 그럼에도 실상은 어떤가요? 가족이란 이래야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어떤가요? 우리의 삶은 이래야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어떤가요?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내버려 둡니다. 방치합니다. 그렇지 않기를 레오 버스카글리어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가치라는 단어가 뭐죠? 가치라는 건 뭐냐면 가격을 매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물컵 얼마 같습니까? 근데 제가 이 물컵을 1,000만 원 주고 샀어요.
1,000만 원 주고 샀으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시겠습니까? 아유, 바보 같아. 목사님 이걸 무슨 1,000만 원 주고 사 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내가 이것을 얼마에 주고 사느냐가 이것의 가치가 결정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 뭐냐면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독생자를 주셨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치를 매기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치는 예수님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가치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는 거예요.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늙고 때로는 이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의 삶은요, 하나님 안에서 가장 보배롭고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사랑받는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어떤 것을 달성해야 우리를 사랑하고 그리고 이런 것을 갖춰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마지막 날 저와 여러분 손에 쥐어져야 할 그 유일한 성적표는 이 세상을 살면서 얼마나 성공했느냐가 아니라 이 세상을 살면서 얼마나 사랑했는가, 바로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 모두 다 죽습니다. 예수님 앞에 서게 되죠. 예수님께서 뭘 질문하실까요? 너 뭐 하다 왔냐? 라고 질문했을 때 하나님, 제가 사랑하다 왔습니다. 이렇게 결정할 수 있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목사님이 소년에게 물었어요. 얘야, 너는 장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이 아이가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한번 같이 따라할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사실 이게 어렵습니다. 왜? 너무 많은 상처를 받거든요. 내가 사랑을 줬다가 그 사랑 때문에 상처를 받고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 칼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은요, 사랑하는 삶이 돼야 돼요. 사랑을 결정하십시오. 앞으로 평생 사랑하며 산다고 믿음 가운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818년에 출판된 소설 프랑켄슈타인이 있습니다. 이 프랑켄슈타인이라는 박사가 오랜 연구를 거듭한 끝에 드디어 새로운 생명체를 여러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자신이 만들어낸 이 생명체가 자기가 보기에도 너무나 끔찍한 거예요. 너무나 흉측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 프랑켄슈타인 박사는요, 자신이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흉측한 생명체를 만든 것에 대한 그 후회와 그 두려움 속에서 그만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괴물 이렇게 절규합니다. 내가 이토록 잔인해진 것은 고독한 삶 때문이요. 내가 이토록 잔인해진 것은 고독한 삶 때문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프랑켄슈타인의 소설은 바로 사랑받지 못하면 괴물이 된다, 바로 이것이 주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사랑받지 못하면 괴물이 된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괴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사랑받지 못한 영혼은 결국 괴물이 됩니다. 반대로 사랑받은 영혼은 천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순복음 경동교회는 괴물을 만드는 교회입니까? 아니면 천사를 만드는 교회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천사를 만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허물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나랑 좀 맞지 않고 내가 싫어한 요소도 있다 할지라도 내가 더 큰 사랑으로 그를 품어주고 더 큰 사랑의 크기를 가지고 그에게 사랑을 대할 때 그 삶이 변하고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더 큰 사랑을 그의 삶 가운데 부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026년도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누구를 천사로 만들며 사시겠습니까? 오늘 부디 사랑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본문 말씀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계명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웃을 사랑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부디 2026년도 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우리 좌우 옆에 사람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삽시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천사를 만들며 삽시다. 할렐루야.